G V nine 지양. 부위는 위쪽 등 부위, 뒤정중선 위, 일곱째 등뼈 가시돌기 아래쪽 오목한 곳에 위치합니다. 격수 B L 십칠, 격관 B L 사십육과 같은 높이에 위치합니다. 취혈할 때에는 양쪽 어깨뼈 아래 각 아래 모서리를 지나는 수평선과 뒤 정중선이 만나는 지점이 일곱째 등뼈가 됩니다. 그 가시돌기 아래쪽 오목한 곳에서 취혈합니다. 침을 놓을 때에는 영 점 삼에서 영 점 오 촌가량 직자하거나 약간 위쪽을 향하여 영 점 칠에서 일 촌가량 사자합니다.